롱헤어 매직앤 웨이브펌입니다. 천안에서 정기적으로 당진까지 머리하러 오시는 고객님 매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곱슬이 심하고 손상도 있는 모질입니다. 알카리성 모발이기에 밸런스와 푸석거림이 없도록 보습에 중점을 두었어요. 가볍게 층을 주어 컬의 율동감을 주었습니다. 습식 매직 후 디지털 펌으로 웨이브 디자인했습니다. 마무리 후 결감과 윤기가 좋네요. 모질에 맞게 시술하면 모질이 좋아집니다. 그만큼 모발에 맞게 시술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열펌을 한다고 다 같은 건 아닙니다. 먼 거리 와 주신 만큼 결과가 좋아서 저도 너무 좋네요. 열펌 잘하는 머리꾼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